디테일테니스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복식 경기에서 우리 동호인분들이 많이 오류를 범하고 있는 위치 선정. 그 위치 선정을 핵심적으로 이야기하면 길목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내가 위력적인 샷을 치고 어느 위치에 서야만 다음 볼에 대한 대비도 되고 또 상대방을 공략할 수 있고 내가 그 다음 볼을 어떤 방향으로 쳐서 득점으로 연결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 부분을 몇 가지 상황을 가지고, 특히 내가 후위에 섰을 때 그리고 내가 전위에 섰을 때 내가 서야 되는 그 길목, 핵심적인 키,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식 경기에서 내가 지켜야 되는 길목, 핵심 키포인트 자리, 이것만 알고 있어도 상대방의 아주 위협적인 존재, 그리고 상대방이 아주 위력적이거나 좋은 볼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위치를 선점하고 있으면은 상대방이 아주 까다롭게 생각하고 또 나의 존재가 두렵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겠죠. 그래서 특히 이 복식에서 앵글샷, 또 내지는 다운더라인 샷, 그 다음에 로브샷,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위력적인 볼을 보내고도 음, 보낸 다음에도 내가 어느 정도 위치를 잘 선점을 해서 그 길목을 차단하고 있으면은 게임을 음, 우리 편으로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유리한 국면을 만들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잘 안 되니까 이, 특히 예, 중급에서 상급자로 올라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볼 샷을 친 부분에 대해서 어, 그 부분을 감탄하거나 아니면은 가만히 구경하다가 다음 볼을 놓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상대방이 서비스를 넣거나 뭐 발리를 하는, 하는 도중에 내가 앵글샷을 치고 어느 위치에 서면은 상대방이 가장 까다롭게 생각하고 또 어떠한 볼이 왔을 때도 이 볼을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있는지, 그 부분이 첫 번째가 앵글샷이라는 개념이 네트보다 낮고 상대방의, 상대방이 발, 발밑 근처에서 발리를 했을 때 이 볼은 가장 위력적인 볼이 앵글샷에서 다시 우리 편 코트 앵글샷으로 오는 이 볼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볼을 처리하려면은 베이스라인 근처에 있어서는 출발이 늦어지고 또 그 볼을 설사 쫓아간다 하더라도 공격적인 볼을 칠 수 없겠죠. 그래서 그 위치가 아주 상당히 중요한데 그 위치가 서비스 라인인가 베이스라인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에 서서 짧은 크로스 앵글을 상대방이 구사를 했을 때 뛰어가서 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조금 더 길게 왔을 때는 강력한 스트로크를 가지고 구사를 할 수 있는 거고, 만에 하나 그게 우리 선의를 지나서 길게 왔을 때는 발리를 해서 네트를 점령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서비스 라인과 베이스 라인, 즉 베이스 라인에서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에 들어와 있는 이 위치, 이 위치가 길목이고 핵심, 핵심 지역입니다. 이 위치를 앵글을 잘 쳐놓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조금 각을 좁혀서 상대방의 짧은 볼이나 긴 볼, 그 다음에 중간정도의 볼을 다양하게 처리할 수 있는 이 지역을 앵글샷을 썼을 때는 아주 길목이고 내가 써야 되는 자리니까 이 부분을 항상 기억하시고, 상대방이 본인이 앵글을 치고 상대방이 어떻게 치든 각만 조금만 좁혀 놓으면은 이게 앵글뿐만 아니라 낮게 왔을 때 상대방 발밑에 왔을 때는 뒷사람은 앞사람은 좁히고 본인도 좁혀서 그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이게 쉽게 이야기하면은 쇼트 났을 때 쇼트를 놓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각을 좁히면은 상대방이 어렵죠. 그겁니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됐다. 두 번째 상황입니다. 두 번째 상황은 우리가 복식 경기에서 로브를 많이 하죠. 특히 동호인들 복식에서는 로브가 아주 적재적소에 잘 이루어져야 상대방을 몰아내고 다시 네트를 점령해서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데, 이 로브라는 게 내가 올리면서 본인 스스로가 짧게 올라갔다 아니면 길게 올라갔다라는 그걸 본인이 제일 잘 알면서 항상 서 있는 위치는 로브를 한 위치에 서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로브를 했을 때, 특히 로브 상황은 두 가지죠. 내가 로브를 했는데 짧아졌다. 이 짧아졌을 때 위치는 베이스라인에서 상대방은 어차피 들어오거나 또, 어, 앞으로 오면서 체중 이동을 하면서 강력한 볼이 오기 때문에 베이스라인에서 최소한 이 미터 정도는 물러나서 그 볼을 처리할 수 있는 위치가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만일에 내 로브가 좀 더 깊숙이 가서 본인의 로브가 깊숙이 갔을 때 상대방이 뒤로 물러나면서, 특히 상대방의 서비스 라인 뒤쪽으로 물러났을 때는 그렇게 많이 물러나지 않고 베이스라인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볼이 짧아지면 다시 어프로치를 하고 들어가고, 또 만일에 그게 더 길게 왔을 때는 내가 스트로크로 처리를 하-, 해서 몰아난 사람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핵심적인, 핵심적인 길목이고, 그 길목을 내가 차지하고 있어야 상대방이, 어, 까다롭게 생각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렇지. 더 물러봐, 더 물러났어야지. 오케이, 물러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앞 사람은 서비스 라인까지 들어오고 뒷 사람은 사이 정도만 길게 올리세요. 들어와. 바운드 시키라 그랬지. 예. 오케이, 오, 좋다. 그래, 이렇게. 그거. 자, 그 정도. 됐어. 그렇지. 오, good. 세 번째 상황입니다. 세 번째 상황은 포 사이드든 백 사이드든 공통으로 적용되는 건데, 내가 상대방 전위에 down the line을 쳤을 때 공략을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down the line을 치고 나서 하는 행동들입니다. 그리고 그 위치 선정입니다. 대부분 down the line이라는 게 상대방의 크로스 샷을 상대방의 직선적인 방향을 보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센터가 비어 있죠. 그래서 그 동호인분들이 하시는 그 행동을 보면은 치고 항상 내가 비어있는 자리만 먼저 출발하는 그 생각만 가지다 보니까 다음에 볼이 왔을 때 내가 여유도 못 가지고 그 상황에서 더 좋은 찬스를 줘버려요. 내가 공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볼이 수비가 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나의 위치는 내가 친 크로스, 음, down the line을 친 부분에서 중심을 잡고 그 상태에서 사이드 스텝이나 크로스 오버 스텝으로 한 발짝 왔을 오는 그 위치, 그게 베이스라인보다 한 발짝 앞일 수도 있고 베이스라인보다 약간 사선으로 뒷발 뒤로 가는 부분이, 부분도 되겠죠. 그 둘 중에 하나만 정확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센터가 오는 볼, 센터 쪽에 상대방 전위한테 걸려서 센터가 오는 그 볼을 또 처리할 수 있고, 다시 내 쪽으로 왔을 때 내가 움직이다가 볼을 치는 것보다 다시 준비가 된 상태에서 다시 내 볼이 왔을 때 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 부분이기 때문에 이 위치, 베이스라인, 다운더라인에 쳤을 때는 그 위치에서 사이드 스텝이나 크로스오버 스텝으로 한 발짝만 들어오는 위치, 특히 이 리턴을, 서비스 리턴을 한 다음에, 서브 리턴을 한 다음에는 조금 더 베이스라인보다 앞에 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좌우로 움직이기보다는 약간 사선으로 준비를 해서 다음 볼을 좀 여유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이 다운더라인에 쳤을 때 내가 서야 되는 그 정확한 위치고 그 길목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아주 음, 게임 상황에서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라인 치고 본인이 뛰어 들어가는 것보다 치고 중심을 잡는 거. 그렇지. 지금과 이제 네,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한 발짝만. 그렇지. Good. 오.
마지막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상황, 우리 파트너가 리턴을 하고 내가 서야, 음, 최초에 서야 되는 지점, 그러니까 상대방 포칭에 대비해서 서야 되는 지점인데, 특히 뭐 상대방 서비스가 빠를 때는 베이스라인에서 한 어느 정도 어, 한 발짝 앞에 들어온 상태에서 상대방이 첫 발리를 쇼트를 했, 했거나 짧은 볼이 왔을 때 파트너가 리턴을 하고 들어가는 것보다 내가 준비했다가 내가 뛰어가는 게 빠르니까 이 정도 서지만은, 상대방이 세컨 서비스일 경우에는 아, 내가 네트를 점령하기 위해서 서 있는데, 특히 파트너가 리턴, 파트너의 리턴이 상대방 전위한테 걸렸을 때, 예, 가장 어려운 지점이 센터 부분, 그러니까 파트너와 나 사이의 공간을 내가 채워줘야 되는 그런 위치가 아주 복식에서 유-, 어, 유리한 위치에 서는 건데, 대부분이 상대방만 보고 내 상대방 전위에 걸렸을 때 나와 파트너의 사이 공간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아주 흔하게 나오는 그런 경우입니다. 예, 그럴, 그럴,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최초 서야 되는 위치는 이 T, T존, T존 근처에서 리턴이 상대방 포칭에 걸렸을 때 내가 센터 지역, 파트너와 사이를 센터 지역에 지킬 수 있는 이 부분에 서면은 나로 인해서 이 크로스 앵글 쪽, 상대방 입장에서는 역크로스 쪽에 에, 볼을 치기 위해서 볼을 어, 쳐야 되는데, 그 경우에 제가 한 발짝만 나가더라도 여기 이 경우가 많이 좁아지겠죠. 이 좁아지는 경우 때문에 에러가 유발되고, 특히 이 센터 부분은 내가 미리 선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포칭을 하더라도 아주 중압감을 가지고 또 에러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너무 상대방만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보다 내 파트너의 에러가 좀 잘못됐을 때 그걸 커버할 수 있는 위치, T존, 서비스 라인의 T존 근처에서 먼저 준비를 하고 있다가 내 파트너의 리턴이 상대방 포칭에 걸리지 않고 크로스를 가면은 크로스를 따라가고, 만일 하나 걸렸을 때, 상대방 포칭에 걸렸을 때는 이 위치에서 볼을 커버를 해서 파트너의 실수를 내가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길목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죠. 들어가. 오케이. 한 번 더. 음. 그렇지.
자, 오늘 게임 상황에서 많이 오류가 발생하고 또 위치 선정을 잘 못하고 또 길목을 차단하지 못해서 내가 충분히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고 항상 그런 부분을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황 몇 가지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포 사이드나 백 사이드나 이거는 공통으로 적용되는 거니까 게임 하실 때 항상 생각을 해 두시고 이 부분에 한 번 더 염두에 준다면 지금보다는 더 나은 게임에서 더 유리한 고지에서 유리한 상황에서 볼을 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